안녕하세요. 난사랑케입니다. 태풍 때문에 베란다 문을 꽉 닫아 놓고 피서를 다녀와서 걱정도 많이 했는데 무사히 다들 잘 있네요. 이렇게 다 이것도 해쪽 보느냐고 다 앞쪽으로 이렇게 뺐다 칸이 돌아갔습니다. 이렇게 잎장들 다 키우고 있지요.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정상입니다. 싱싱하게 이러면 이렇게 여름 8, 9월 키워서 10월 달부터는 이제 또 꽃대를 형성합니다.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그죠? 지금 난들은, 호접난들은 요런 상황입니다. 꽃대만 없고 잎장만 싱싱하게 키우고 있습니다. 이제 꽃이 다 지고 요렇게 조금만 남았답니다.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 잎장만 키우고 있습니다. 잘라서 심어주고 요거 대륜 새 잎장들 나오고요.